안녕하세요. 리커리어입니다. 오늘 주제는 익숙한 공간에 갇혀있는 삶입니다. 예전에 세상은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다는 광고 멘트를 듣고 그래 맞아, 그것을 못 찾을 뿐이지라며 혼자 웃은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주위를 둘러보면 사회적, 물리적, 가상세계 등 새로운 공간으로 가득 차 있는데 발견을 못한다기보다는 용기가 없다는 편이 맞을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매일 익숙한 공간을 따라 출근하고 같은 영역에서 사람들과 일하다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여기에 아무런 의문도 없이 그냥 타성에 젖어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성공하고 돈을 좀 벌었다는 사람들은 새로운 공간을 계속 발견하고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적, 물리적 공간을 많이 확보한 사람들이 세상을 이끌어갑니다. 스티브 잡스는 새로운 공간이 있었다고 믿었으니 혁신적인 아이폰을 만들었겠죠. 공간과 공간 간의 벽이 막혀 어떤 사람들은 안 된다고 포기하고 누군가는 작은 생각에서 출발했지만 가능하다고 끈질기게 물고 늘어져 새로운 문을 엽니다. 미래학자들은 AI, 로봇, 자율기계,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가상현실, 블록체인 등의 기술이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여 2040년쯤에는 현재의 일자리 절반이 사라질 것으로 예측하는데 가봐야 알겠지요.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로 기존 공간은 서서히 닫히고 새로운 분야의 공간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직장을 다니는 사람은 예외 없이 타인이 만들어 놓은 공간을 내 것처럼 착각하며 살다가 방을 비워주어야 할 시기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먼 훗날의 일이기에 지금 당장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가만히 세월만 보내고 있으면 사회적 존재감은 점점 떨어지고 자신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점점 좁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루하루 돌이켜보면 매일 비슷한 생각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공간에 대한 불만과 의문을 동시에 가지고 살지만 내일도 별 차이 없이 흘러갑니다. 그 이유 중의 하나는 뇌가 생각의 길이 굳어져 당장 편안함을 추구하고 기존의 익숙한 공간을 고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예류작가 이나가키 에미코는 미니멀 라이프와 관련하여 무언가를 없애면 거기에 아무것도 없게 되는 게 아니라 그곳에 또 다른 세계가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
기존의 익숙하고 거품이 많은 공간을 정리해 나가면 새로운 관점에서 세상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안 좋은 습관과 헤어질 결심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결론적으로 한 곳에 머물며 안주하는 순간 자신의 공간은 점점 쪼그라듭니다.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열정과 호기심을 가지고 새로운 공간을 찾아야 합니다. 그 이유는 그곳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이제까지 경험 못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시도와 도전은 긴장감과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줍니다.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마음이 원하는 것에 도전해보고 포기하지 않는 것이 자신의 공간을 키우는 것입니다. 오늘도 힘내시길 바라며 이상 리클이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합니다.